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세계의 목소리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일회용품 줄이기와 환경보호의 일환으로 시작된 장바구니 캠페인은 우리나라에서는 완전히 자리잡아 이제는 집집마다 장바구니 하나씩은 꼭 있어서 마트를 가거나 하며 장바구니를 많이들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오히려 일본에서는 유명 마트 등에서 장바구니를 사용하지 말아달라며 매장 방송까지 나오고 있다는 소식이 화제입니다. 일본 정부는 일회용품 줄이기의 일환으로 장바구니를 이용하자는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였지만 이것은 뜻밖의 부작용을 불러왔습니다. 바로 좀도둑질인데요. 이러한 캠페인이 벌어지자 일본인들은 너도 나도 슈퍼의 개인 장바구니를 가지고 와서는 계산하지 않은 물건을 장바구니에 넣고 슬그머니 나가는 도둑질을 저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시작한 캠페인이 도둑질 캠페인이 되어버린 것인데요. 이에 유명 슈퍼체인에서는 점포 내 사복 경비원을 일 점 오 배로 증원하고 개인 가방을 쓰지 말아달라고 매장 방송으로 호소까지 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마트 내부에서 장바구니에 넣어 쇼핑하는 것을 제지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혹시나 계산 전에 도둑질을 적발하더라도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있다 나중에 계산하려고 했다는 식의 대응을 슈퍼로서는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결국에 나중에 계산을 하지 않은 물품을 가지고 나가는 순간에 제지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마저도 원래 가지고 들어온 물건이라며 각박 우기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워낙 좀도둑들이 많은지라 선진국에서는 드물게 비닐봉투 무료 정책을 시행하던 일본이었는데 비닐봉투 유료화를 시작하며 개인 장바구니 캠페인을 시작하자 좀도둑들이 사회적 문제로 크게 떠오른 것입니다. 한편 이러한 좀도둑들이 화제로 떠오르자 일본인들은 한국을 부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최고 수준의 치안을 자랑하는데요. 유명 스포츠 용병들과 같이 여러 세계를 떠도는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가장 칭찬하는 부분이 치안과 시민의식일 정도입니다. 카페 책상에 휴대폰, 노트북 등을 놓고 마음 편히 화장실에 갈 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며 한국에서는 실수로 지갑, 휴대폰 등을 어디 놓고 가거나 분실하더라도 결코 가져가는 사람이 없고 찾아주는 사람들이 많아서 걱정이 없다. 한국의 치안은 세계 최고의 수준이다라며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인 반면 일본은 이십일 세기인 아직도 좀도둑 문제가 성행하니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을 부러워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택배기사들이 택배를 문 앞에 놓고 가도 문제되는 경우가 거의 드문데 이는 일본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라며 많은 일본인들이 이를 부러워하기도 하였습니다. 일본은 좀도둑과 분실 문제로 택배를 받을 때는 아직도 수령인이 도장을 찍게끔 되어 있으며 택배 수령인이 부재중일 때는 택배를 택배회사에서 다시 회수하게끔 되어 있는 등 상당히 절차가 까다로운데요. 이 때문에 택배의 비용도 한국의 이에서 삼 배가량 높은 데에 불편함은 훨씬 크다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인들의 반응 보겠습니다. 소규모의 소매 점포라면 절도 피해 때문에 폐점에 몰릴 수도 있잖아. 일본은 선진국인데 왜 아직도 좀도둑이 이렇게 많은 거야? 나도 일본인이지만 일본인들은 남의 고통에 둔감하기 때문이야. 일본인들이 전 세계에서 예의가 바르다는 소리를 듣는 이유는 단지 체면 문화 때문이잖아. 일본인들의 질서와 시민의식은 타인에게 보여지는 부분에서 나올 뿐이야. 애초에 이미 쇼와 시대의 좀도둑이 워낙 많아서 장바구니를 금지하고 비닐봉지를 무료로 한 거잖아. 도둑이 늘어나는 건 당연한 일이야. 애초에 비닐봉지를 못 쓰게 한다고 해서 도둑이 늘어나는 게 문제야. 개발도상국도 아니고 일본 빼고 다른 선진국에서 좀도둑이 활개친다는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어. 다른 선진국들은 이미 진작 비닐봉지를 금지했는데 좀도둑 문제가 이렇게 사회적 문제가 되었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도 없어. 도둑질이 습관화된 게 문제잖아. 장바구니가 문제가 아니라. 한국은 집집마다 전부 택배를 문 앞에 놓여 있는데 아무도 그걸 가져가지 않더라. 그냥 좀도둑질은 일본인들의 습성이라고 밖에는 볼 수 없어. 택배 비용은 세계에서 제일 비싼 수준이면서도 택배 분실 사고는 엄청나게 많잖아. 내가 한국 여행 가면서 충격받은 건 도둑에 대한 벽보가 없다는 사실이야. 일본은 가게마다 가져가지 마시오 등의 도둑질에 대한 경고가 가게마다 붙어있는데 한국은 그런 게 전혀 없더라. 헛소리하고 있네. 높은 민도를 가진 일본인들이 도둑질을 할 리가 없잖아. 아마도 제일 한국인들이 온갖 마트에서 도둑질을 하고 있을 게 뻔해. 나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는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비닐봉지를 무료로 사용하는 게 맞아. 애초에 비닐봉지가 일본에서 유행한 이후부터가 도둑 대책이었잖아. 개인 가방을 사용하고 나서부터 절도라든지 도둑이 너무 많아졌어. 코로나와 같이 위생 문제로 비닐봉지를 다시 사용하기 시작하는 나라도 많아. 애초에 비닐봉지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도 환경에는 미미한 영향이잖아. 그냥 비닐봉지를 다시 사용하게 하는 것이 맞아. 한국의 경우는 일본보다 훨씬 앞서서 장바구니 문화가 자리 잡았어도 좀도둑 관련된 문제가 발생한 경우는 없어. 시민의식의 차이인 걸까?
얼른 비닐봉지 유료화 철폐를 해줘야 해. 판매하는 입장이나 구매하는 입장이나 전혀 이득이 없잖아. 비닐봉지를 써서 생기는 환경오염 방지 비용의 이득보다 마트나 슈퍼 등에서 발생한 도둑들로부터 비롯된 매출 손해가 더 크다고 봐. 아무런 이득이 없어. 장바구니가 좋던 나쁘던 일본은 정말 답이 없는 나라야. 장바구니 캠페인을 계속할지는 모르겠지만 도둑이 늘었기 때문에 장바구니 캠페인을 중단합니다. 라는 결말이 나온다면 전 세계에 부끄러운 일이 될 거야. 나는 도둑도 아닌데 슈퍼마켓에서 도둑을 의심받아 한 시간 동안 구속되어 있었어. 다행히 의심은 풀렸지만 무엇 때문에 이러한 번거로운 일을 하는 거야 도대체. 일본은 한국처럼 국민의 양심에 기대는 정책을 벌일 수 없어. 일본인들이 예의가 바른 건 사실이지만 솔직히 일본인들의 예의는 양심으로부터 비롯된 게 아니라 시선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잖아. 나도 일본인이지만 솔직히 일본인들은 겉은 하얗지만 속은 시커매. 지금이라도 비닐봉지 무료화를 하는 게 최선이야. 도둑이 늘어나는 게 당연해. 이미 수십 년에 이르는 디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일본 서민들의 생활 수준은 완전히 엉망이잖아. 거기에 정부가 도둑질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니 너도 나도 도둑질을 해대는 거지. 일본의 좀도둑은 세계에서도 유명하잖아. 너네는 모르겠지만 전국만 피해 방지기라는 것 자체가 일본에서 밖에 없어. 오죽하면 얼굴 인증으로 좀도둑을 막으려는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고 있잖아. 일본인들은 줄서기와 같이 남들의 눈치가 보이는 곳에서는 세계 최고의 시민의식을 자랑하지만 이렇게 개인의 양심에 기대야 하면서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분야에서는 세계 최악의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어. 애초에 정치인들부터 양심이 없고 로비를 해대잖아. 일본인들은 왜 이렇게 도둑질을 좋아하는 거야? 나는 일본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세계의 사람. 그런데 한국을 와보니까 일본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야. 도둑질에 대한 벽보도 없고. 일본은 얼굴 인식 시스템, 전자인증 등 도둑을 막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도 매번 도둑질로 난리 나는 반면에 한국은 전혀 그런 게 없는데도 아무도 도둑질을 하지 않아. 완전히 상식이 바뀐 기분이더라. 매번 얼굴 인증 시스템이니 도둑 방지 시스템 따위를 개발해봐야 의미가 없어. 애초에 도둑질은 시민의식의 문제야. 일본인들의 반응을 보고 깜짝 놀랐던 것은 장바구니를 사용하면 당연히 도둑이 늘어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애초에 도둑질을 하는 것이 상식적으로 비정상적인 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일본인들은 비닐봉지 유료화를 해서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도둑질이 늘어난 것이 당연하다는 식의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장바구니를 사용한다고 해서 도둑질이 늘어나는 것이 굉장히 이상한 일이고 특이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인지하지조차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장바구니를 쓴다고 해서 도둑질을 하거나 하지 않는 한국인의 입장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